주린이분들의 멘탈 강화 방송 돈다방 미쓰리 오월 십칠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 오월 십육일 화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 점검해 볼 거고요. 그리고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께 몇 가지 전할 내용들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벤트 참여하시고 돈다방 미쓰리를 안 듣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저는 그런 분들과 같이 갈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분들은 그냥 저를 한낱 증권 전문가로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저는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과 같이 갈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이벤트는 이벤트대로 하시고 그리고 돈다방 미쓰리는 돈다방 미쓰리로 들으시면서 아, 미쓰리가 저렇게 매매하는구나. 그리고 내가 미쓰리와 함께 기다리는 법도 배우고 손맛도 느끼고 그리고 돈다방 미쓰리 들, 들으시면서 어떤 경제에 대해서 다양한 시각으로 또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것도 생각하는 예, 그런 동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오월 십육일 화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가 일 점 영일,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육사, 나스닥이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이날 뉴욕 증시가 하락한 이유는 부채 한도 협상과 소매 판매 지표 때문에 하락했다고 합니다. 허공에 삽질하는 소리를 여전히 하고 있죠. 왜 제가 허공에 삽질한다고 하느냐? 자, 오월 십오일 월요일 뉴욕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기레기들은 이걸 어떻게 표현했냐면 부채 한도 협상을 앞두고 뉴욕 증시가 상승했다라고 했죠. 미친 소리죠. 부채 한도 협상이 지금 완성이 됐습니까? 그런데 왜 부채 한도 협상 때문에 뉴욕 증시가 상승합니까? 이런 식으로 뉴욕 증시를 읽어내면 여러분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어제 방송에서 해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월 십오일 월요일 뉴욕 증시가 상승했던 이유는 인생이나 주식이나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가지 않기 때문에 지난주 일주일 내내 뉴욕 증시가 한 번도 제대로 삼 대 지수가 상승했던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월요일 뉴욕 증시는 어찌 보면 그냥 반등이었다. 지난주에 한 번도 제대로 삼 대 지수가 상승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어떤 반등의 모습이다 라고 이해하시면은 가장 잘 이해를 하고 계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월 십육일 화요일 뉴욕 증시가 하락했는데 이날 마찬가지로 부채 한도 협상과 소매 판매 지표로 하락했다. 부채 한도 협상으로 인해서 하락했다. 아직은 뭔가 우리가 결론을 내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진행 중이고요. 물론 시장에서는 이따위를 협상 못하면 유월 일일 날 미국이 디폴트가 되네 마네 이렇게 공포감을 만들고 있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뉴욕 증시 분위기는 호재보다는 악재가 더 힘을 많이 쓰고 있는, 그나마 지금 뉴욕 증시는 하반기에 금리를 인하하겠지라는 그 기대감 하나로 지금 버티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연방준비제도 연준위원들의 발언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날은 리치먼드 연방은행 총재 이런 얘기합니다. 유월 금리 결정은 지표에 달렸다. 필요한 경우 금리를 추가로 인상할 용이 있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클리브랜드 연방은행 총재 아직 금리를 동결할 지점에 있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자, 연준 위원들은 블랙아웃 기간 직전까지, 그러니까 한 유월 이일, 유월 삼일까지는 계속 발언을 할 수 있는데 그 발언들은 결코 증시에 호의적이지 않을 것이다. 즉 그 얘기는 투자자들이 기대하고 있는 여러분 우리 연준이요 하반기에 금리를 인하할지도 몰라요. 이런 얘기는 기대도 하지 마시고요. 그냥 계속 그들이 꽂혀있는 인플레이션 목표치 이 퍼센트 될 때까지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 고용이 타이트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리고 조금 조심스럽게 조금 정신줄을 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 지표를 조금 더 확인해야 된다. 이렇게 신중하게 이야기를 하지만 어쨌든 시장이 원하는 금리 인하 이야기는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이미 주식시장에 참여된 투자자들은 그런 이야기 듣지 않죠. 사람은요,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준의 이야기가 들리지 않아요. 지금 투자자들은 무조건 하반기에 금리를 인하해야 돼. 안 그러면 큰일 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연준위원들의 어떤 발언들은 의미를 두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쓰리도 여러분 연준위원들의 발언들에 그렇게 의미를 두지 마십시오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의미는 연준 위원들은요 그렇게밖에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라는 의미죠. 자, 경제 지표를 볼 텐데 어제 방송에서 그리고 최근 들어 방송에서 제가 계속 가스라이팅하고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 오월 달에 발표되는 사월 달 관련 지표는 어떨 것이다? 괜찮을 것이다. 왜? 삼월 달에 실리콘밸리뱅크 사태가 터져서 엄청나게 투자자들이 불안해했는데 의외로 좀 잘 마무리돼서 어떠한 안도감이 심리에 반영이 돼서 사월 달 경제가 호전되는 이런 모습이 보여진다. 자, 이 얘기 계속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 아니나 다를까. 이날 발표된 미국의 사월 달 소매판매 지수 어떻게 됐습니까? 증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석 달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다라는 개소리를 하고 있는데요. 증가세로 돌아선 게 아니라 삼월 달에 있었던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의 어떤 이벤트 때문에 오월 달에 발표되는 혹은 유월 초에 발표되는 사월 달 관련 경제지표는 잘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여러분들은 이미 미쓰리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셨기 때문에 사월 달 소매 판매 나쁘지 않을 거라는 거를 먼저 알고 계십니다. 주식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물론 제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시황을 읽는 거와 또 직접 매매를 하는 거는 틀립니다. 그러나 어쨌든 시황을 손바닥에 놓고 있으면은요, 매매하는 거는요, 괜찮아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을 갖고 기다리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경제가 안 좋아질 거라는 것 때문에 걱정돼서 지금 두려워하는 거죠. 만약에 시황을 확실하게 알고 계신다면 못 기다리시겠습니까? 기다릴 수 있죠. 그죠? 자, 부채 한도 협상에 관련돼서 십육 일 날 조 바이든 행정부와 공화당이 협상을 티키타카 했는데 잘 안 됐어요. 이게 쉽게 지금 협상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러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지 세븐 회의를 위해서 일본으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원래 일정은 이십사 일 파푸아뉴기니, 호주 이런 나라들까지 다 방문할 예정이었는데 일정을 단축하고 지 세븐이 끝나자마자 이십일 일 바로 미국으로 돌아간다고 하죠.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은요, 발등에 불 떨어졌습니다. 어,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뭐 이번에 국내 언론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윤 대통령이, 그러니까 윤석열이 뭐 슈퍼 외교 위크를 맞이한다. 지에이 편입을 노린다. 뭐 이런 쌉소리들을 기레기들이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은요, 지금 자기 국가 미국의 지금 부채 한도 이것 때문에 정신줄을 놔가지고요. 지금 뭐 한국을 지에이에 껴주니 마느니 이거에 좀 신경 쓸 여력이 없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십사 일까지 어떤 일정을 단축하고 미국으로 돌아가는 거, 부채 한도 협상 이거 굉장히 민감한 문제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인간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처리가 될 겁니다라고 하지만 이천십일 년도에 이 부채 한도 협상이 잘 되지 않아서 뭐 디폴트는 아니지만 셧다운까지 갔었고요. 셧다운이 됨으로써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이 강등되는 그런 일까지 있었습니다. 물론 한번 우리가 겪었었기 때문에 아 그래 뭐 셧다운까지는 뭐 될지도 몰라 이런 생각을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이천십일 년도와 이천이십삼 년도의 어떤 유동성의 크기, 유동성의 힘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셧다운이라도 조금 우리에게 좀 강도가 더 세게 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알고 있는 악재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주식은, 경제는 살아있는 유기체이기 때문에 어떻게 진화될지 어떻게 변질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떤 불확실성, 어떤 이슈가 있으면 무시하지 말고 외면하지 말고 꼼꼼히 그 끝까지 한번 지켜봐서 결과까지 확인을 한 다음에 안도를 해야 되는데, 물론 부채 한도 협상이 해결이 돼도 우리는 안도하면 안 됩니다. 그게 주식하는 자들의 어떤 운명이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 시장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지옥의 문이 열린다. 그래서 주식으로 돈을 벌어도 괴롭고 돈을 잃어도 괴로운 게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자, 부채 한도 협상. 이제 십육 일 협상이 끝나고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일본으로 출국하고 그 사이에는 이제 뭐 전문가들이라든가 어떤 이런 언론에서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해서 들썩들썩 할 것이고 바로 그러한 영향을 뉴욕 증시에서 받을 가능성이 높죠. 자, 그건 하여튼 침착하게 우리가 하나씩 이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욕 증시 이렇게 전개됐는데요. 뉴욕 증시 크게 뺄 생각은 없지만 일단 지금 현재 힘은 없습니다. 지금 이슈가 뭐 금리 추가로 인상할 수 있다? 의미 없고요. 경제지표, 사월달 관련된 경제지표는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운명이고요. 그리고 부채 한도 협상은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합니다. 특히 지금 엄청난 유동성의 힘 때문에 조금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되지만 그래도 인간이 하는 거기 때문에 막 공포에 떨 필요는 없다. 그 얘기는 언론의 설레발에 우리가 소중한 자산을 내보내지 말자. 뭐 이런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뉴욕 증시 지난주 한 주 동안 한 번도 힘을 쓰지 못했기 때문에, 한 번도 제대로 상승을 못했기 때문에 월요일 날 반등했고, 그리고 화요일 뉴욕 증시는 여전히 지금 뉴욕 증시 분위기를 반영하듯이 하락 마감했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벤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 텐데요. 어, 어제 중앙백신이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갔고요. 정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꽤 많은 인원분들께서 진짜 오랫동안 기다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 상한가 손맛 보신 분도 계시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왜냐하면 바로바로 톡 같은 거를 확인해서 바로바로 이렇게 주문을 내실 수 없기 때문에 시간차가 있어서 약간 개개인마다 다를 수 있지만 한 십팔 퍼센트에서 한 이십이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까지 수익을 내고 전량 매도를 해드렸습니다.
중앙백신 제가 이벤트 시작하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리신 거죠. 어, 지금 가끔씩 저한테 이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이 궁금해서 물어봅니다. 미쓰리, 이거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종목을 사서 어, 뭐 초반에 잠깐 빠질 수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갖고 있다 보면은 오늘 일 퍼센트, 내일 일 퍼센트, 그 다음에 일 퍼센트 이렇게 쭉 꾸준히 올라가는 장세가 아니다. 그런 장세는요, 유동성 장세. 그러니까 돈이 주식시장에 막 유입이 돼서 돈의 힘으로 주식이 올라가는 그런 장세에는 주식을 사면 그냥 갖고 있으면 꾸준히 올라가는 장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런 장세가 아니에요. 그런 장세가 아니고 어떤 장세냐? 정말 세력과 엄청난 줄다리기를 해야 되는 장세거든요. 그래서 제가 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주식을 사면 무조건 빠진다. 뭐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제가 매매했을 때 무조건 저는 주식하면 종목이 빠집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빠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식할 때 내가 무조건 최저점을 사야지라는 그런 오만한 생각은 버려야 된다. 단지 좋은 점은 뭐냐면 중앙백신을 상한가에 팔아도요, 우리는 주가 조작 혐의가 없습니다. 주가 조작 혐의를 씌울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작전한 적이 없거든요. 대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종목을 살 때 세력의 눈에 거슬리지 않게 세력보다 좀 싼 가격으로, 그리고 세력이 어머 이거 뭐지? 얘네들 왜 샀지? 뭐지? 이 개미들 뭐지? 이렇게 가격을 떨궈서 그 개미들을 떨궈내기 위한 어떤 그 작업을 진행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를 쭉 견디는 거예요. 어설프게 차트 보고 이런 그 투자자들은 어이구 이거 아닌가 보다 그러고 막 손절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버티고 버티고 버티는 겁니다. 그럼 나중에 세력들이 어떻게 하냐면 아예 어쩔 수 없다. 그냥 같이 운명을 같이 하자. 그래서 같이 그냥 물량을 가지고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세력이 아니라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몸을 살짝 낮추고 몸을 많이 낮추고 그들에게 빈정상하지 않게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떠한 매매를 해도 주가 조작 혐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 저와 지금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어, 뭐, 뭐 작전이니 뭐니 그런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문제는 뭐냐?
저는 어떨 때 수익이 나냐면 주식시장이 좋을 땐 수익이 안 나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를 한 번도 사본 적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저는 언제 수익이 나냐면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 뭐 당장 오월 십육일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 막 이십 포인트 가까이 상승했다가 마이너스까지 전환되는 그런 쎄한 분위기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앙백신은 마이너스에서 상한가까지 밀어 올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주식시장이 좋지 않을 때, 그럴 때 저는 수익이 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제 중앙백신 매도하신 분들은 그동안 오랫동안 기다리시면서 사실 말은 안 했지만 제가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얘 왜 종목 이거 안 올, 왜 안 올라가냐고 뭐라고 그러기도 좀 애매하고. 그래서 일단 믿고 기다려보자. 포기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포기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계속 중간중간에 톡도 하고, 뭐 예를 들면 이번에 중앙백신 같은 경우에는 원래 목표가 이제 오 퍼센트 정도 잡고 제가 원래 기준적으로 매매를 하는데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지면 제가 수익률을 높여드리겠다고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몇 번 오 퍼센트 되는 가격이 왔었어요. 근데 저는 거기에 이제 매도를 권하지 않고 기다리십시오, 기다리십시오 했죠. 그럼 그분들은 목표 가격 왔는데 다시 빠졌어. 그러면 얼마나 속으로 제가 미웠겠습니까? 아, 그냥 팔지. 왜 안 팔고 또 빠지는데 이런 생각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제 움직이는 거 보면서 이제 중앙백신 이제 시작을 한 것 같다. 그러니까 지금 집중을 해달라라고 이제 톡을 드리고, 목표 가격이 올라왔다가 오 퍼센트 되는 가격 올라왔다가 다시 빠지고 또 막 그냥 사람의 심장을 덜컹덜컹 내려앉게 하다가 다시 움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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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진짜 확 시세를 뽑는 날, 그날 이제 어제다 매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매매를 그렇게 해요. 그래서 정말 몇 달 동안 참 마음고생 많이 하신 분들이지만 어제는 정말 다들 행복해 하셨죠. 예, 그동안 기다림은 그냥 추억에 불과하다. 그리고 한 종목 어쨌든 예, 몇 달 갖고 있으니까 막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나잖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어제 기분 좋은 하루였다라는 의견을 많이 해주셔서 예, 나름대로 감사하고, 제가 이벤트 하는 목적은 아시죠? 예. 어, 소소한 돈으로, 물론 소소한 돈은 아니에요. 그런데 천만 원 정도 되는 금액으로 매매하면서 이제 수익 실현해서 수익금은 미쓰리가 출금을 하고 지랄 연병하니까 출금해가지고 내가 그동안 후원하고 싶었던 뭐 국회의원 후원 계좌, 진보 방송, 뭐 아니면 유기견 보호소 이런데 후원하시는 거죠. 내가 그냥 천만 원을 갖고 있으면서 생돈을 후원하기보다는 그냥 주식하면서 그 이익금으로 그 손맛도 보면서 이제 이렇게 이익금으로 후원도 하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마이너스였던 중앙백신이 이 안 좋은 이 후진장이 상한가 가서 상한가에 매도했을 때 그 분위기가 어, 그 느낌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아, 저는 그런 매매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 아유, 미쓰리 나는 언제? 라고, 예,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움직임들 보면 좀 빠르면, 예, 후반기, 하반기 가기 전에 종목들이 어느 정도 다, 예, 완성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어느 정도 지금 집중을 하고 있냐면 이벤트 때문에 저는 제 매매를 안 하고 있습니다. 못 하고 있는 거죠. 예. 왜냐? 제 매매를 하면 제 돈이 중요하지 다른 사람 돈이 중요하겠습니까? 근데 이제 나중에 좀 하반기가 되고 어느 정도 이제 시스템이 안정이 되면 못 기다려 주시는 분들이 이제 더 이상 안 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정리되고 그리고 하시는 분들만 딱딱딱 정리돼서 시스템이 구성이 되면 저도 이제 제 매매를 할 생각이고, 그리고 한 가지 좀 더 추가 설명을 드리면, 아, 미쓰리 그러면 아예 그럴 바에는 네가 그렇게 실력이 있으면 오월 십육일 화요일 날 중앙백신 왜 마이너스에서 사서 상한가에서 팔면 되잖아. 왜 못 그래? 라고 딴지를 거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럼 제가 이렇게 얘기해 드릴게요. 저는 원래 분할 매수를 하는 사람이에요. 천만 원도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조절해서 분할 매수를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톡으로 종목을 드리는 이벤트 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안 되잖아요. 분할 매수는커녕 톡을 보내드리면 제때제때 확인도 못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그래서 분할 매수가 안 되는 거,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바로 제때제때 확인을 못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냥 그런 것까지 충분히 생각해서 카톡으로 미쓰리가 톡을 보냈네, 내가 에이치티에스 프로그램을 키고 주문을 내고 이거 하는 거, 거기 시간까지 충분히 제가 생각을 해서 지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사서 바로 올라가는 거 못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얼마 전에 어떤 분께 제가 진짜 심장이 쫄깃한 그런 느낌을 줬어요. 한일사료 막, 막 십몇 프로씩까지 빠졌다가 막 다시 올라갈 때 막 한 이틀 만에 한 수익을 칠 퍼센트 정도 내분, 내드린 분이 계신데, 그건 왜 그러냐면 한번 요런 장도 한번 맛보세요. 모든 분들이 그런 장을 맛보면 좋은데 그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전문가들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 뭐냐면요. 전문가들이 종목을 어떻게 추천하냐면 종목 추천한 다음에 얼만큼 금액을 들어가십시오라는 수량을, 즉 거래량을 관리하지 않고 뭐 비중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목이 망가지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개인들이 돈을 못 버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종목 매매는요, 정말 그리, 뭐 이태리 장인 정신 한 땀 한 땀 그거보다 더 섬세하게 해야 되고요. 특히 제가 매매하는 방법은 거래량이 실리는 종목이 아니라 거래량이 없는 종목에 세력들 눈치 안 보고 조심히 들어가서 몸 낮추고 있다가 세력이 그냥 그래 같이 가자 그랬을 때 유후 하고 가서 파는 장인, 파는 매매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매매가 저한테 굉장히 최적화된 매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유동성 장세에 돈을 못 번다 이런 얘기 몇 번 해드렸고요. 그래서 어 지금 아, 미쓰리 중앙백신 그렇게 상한가에 팔아줬다면 나는 언제? 라고 기다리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네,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기다려주신 만큼 수익을 더 늘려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떻게든지 우리 진보진영 분들 단 십 원이라도 더 벌어서 수익 나서 수익 내드리면 그분들이 후원 같은 거 더 많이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아마 저 몰래 포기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근데 저는 포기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어, 지금 이벤트 이제 오랫동안 기다리신 분들이 또 계세요. 아직까지 계십니다. 전 솔직히 얘기를 해요. 몇 달 동안 지금 계속 기다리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조차도 저는 끝까지 데리고 갈 거기 때문에 그분들이 믿어만 주시면 수익 내드릴 거고, 그리고 계속 이어만 지는 인연이 된다면 이제 하반기부터는 정말 시스템적으로 예, 움직이는 그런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지금 주식시장은요 그렇게 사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에요. 똥줄 태우는 종목입니다. 제가 그랬죠? 올해는 프로들의 장이에요. 올해는 웬만한 개인들은요 못 버팁니다. 중앙백신 버티신 분들 그냥 저 믿고 버틴 거지 아니었으면 중간에 그냥 다 내던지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는 그런 장이고 제 생각으로는 내년까지 그런 장입니다. 그래서 주, 이 이벤트 하시는 분들 예, 마음 단디하시고 그냥 믿고 기다렸으면 쭉 한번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 어, 이벤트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도 아, 지금 주식시장이 이런 분위기구나라는 거를 염두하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어, 정말 몇 달 동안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었는데 좋아하는 종목을 드리고 저는 사실 괜찮았는데 기다려주신 분들께 너무 죄송했는데 진짜 오랜만에 상한가 손맛 한번, 상한가 근처의 손맛을 느끼게 해드려서 굉장히 기분 좋은 화요일을 보냈고요. 앞으로도 시황이든 종목 매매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예, 좋은 일, 좋은 마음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내일 방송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